안녕하세요. 살면서 더 행복해져야 한다. 이런 생각에 혹시 좀 지칠 때는 없으신가요? 분명 예전보다 가진 건 많은데요. 마음은 왠지 더 허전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김기석 목사님의 유튜브 강연 자료 있지 않습니까? 그걸 통해서 바로 이 행복의 역설 문제, 그리고 그 해법으로 제시된 어떤 지혜를 함께 좀 탐구해 볼까 합니다.
네, 이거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. 우리 시대 많은 사람들이 사실 공감할 만한 이야기 같아요. 왜 물질적으로는 분명 풍요로워졌는데, 만족하기는 더 어려워졌을까? 오늘 이 강연 내용을 바탕으로 그 원인을 좀 짚어보고요. 특히 행복에 대한 우리 어떤 통념, 이걸 확 뒤집는 고대 문서죠. 전도서의 통찰까지 좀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. 이 자료 속에 숨겨진 보석들을 한번 찾아보죠.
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질문은 이거겠죠. 강연에서도 지적하듯이 객관적인 조건은 분명히 나아졌는데 왜 우리는 덜 행복하다고 느낄까요? 이게 그냥 배부른 투정일까요?
강연에서는 그 이유를 우리 내면의 조건 변화에서 찾고 있어요. 내가 과거에 비해서 욕망의 크기는 비교할 수 없이 커졌는데 현실은 그 속도를 잘 못 따라가는 거죠. 그러다 보니 늘 뭔가 부족하다, 결핍감을 느낀다는 겁니다. 객관적인 성취랑 주관적인 만족감 사이의 거리가 점점 벌어지는 셈이에요.
아, 내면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 외부 환경 변화도 큰 것 같아요. 특히 공동체 약화, 이거 자주 언급되던데요. 그 데이비 브룩스 인용하면서 개인주의가 심화되니까 이게 외로움이나 불신 또 의미 상실로 이어진다, 이런 분석 있었죠. 정말 혼자라는 느낌이 강해진 시대 같기도 하고요.
아, 맞습니다. 어디에도 이렇게 깊이 뿌리내리지 못하고 좀 부유하는 느낌. 내가 힘들 때 기댈 곳이 없다, 이런 불안감. 또 내 삶이 어떤 더 큰 이야기 속에서 의미를 갖는지 찾기 어려워진 그런 막막함. 이런 것들이 우리를 좀 지치게 만들죠. 강연에서는 이런 개인적인 불안이 때로는 역설적으로 극단적인 집단주의나 좀 정치적인 과격함으로 표출될 수도 있다. 이런 점까지 아주 예리하게 짚어내더라고요.
불안해서.
네. 불안을 잠재우려고 어딘가에 그냥 맹목적으로 소속되려는 그런 경향이죠.
아, 이런 불안 속에서 사람들이 가장 쉽게 눈 돌리는 게 역시 돈 아닐까 싶은데요. 강연에서도 그 돈이 주는 환상 이런 거 이야기하죠. 그 도스토옙스키가 말한 주조된 자유나 발터 베냐민의 유사전능성 이런 거요.
맞아요. 돈이 분명히 편리함 주고 또 어떤 종류의 자유를 주기는 하죠. 근데 강연자는 그게 전부는 아니다. 이건 아주 강조합니다. 오히려 돈이 많아지면서 자기가 뭐 신이라도 된 듯 여기는 그런 갑질 같은 부작용도 나타나고요. 핵심은 행복은 단순히 무언가를 소유하는 문제가 아니라 삶을 어떻게 경험하느냐의 문제에 가깝다는 겁니다.
경험이요?
네. 뭐 진정한 공감이나 존중, 따뜻한 연결 같은 거. 이런 건 돈으로 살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.
그렇다면 돈이나 뭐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면 우리는 언제 진정으로 행복을 경험할까요?
강연에서 제시된 몇 가지 순간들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 뭐 깊은 우정을 나눌 때 혹은 누군가에게 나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그런 기쁨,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그 말처럼요. 또 아름다운 자연이나 음악에 완전히 몰입하는 순간, 그리고 종교적인 체험 속에서 은혜를 경험할 때도 그렇다고 하고요.
네, 중요한 건 이런 순간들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. 강연 내용에 비추어 보면 이런 깊은 행복은 뭐 치열한 경쟁이나 끊임없는 비교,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그런 자기 속에서는 찾아오기가 어렵다는 거죠. 오히려 타인과 진정으로 연결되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고 또 이미 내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.
아,
사실 현대사회 분위기랑은 좀 거리가 있죠.
그러네요. 바로 그 현재에 집중하라는 메시지. 이게 어쩌면 이 강연의 가장 좀 파격적인 부분, 그 전도서 이야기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세상 모든 부귀영화를 누렸다는 그 전도자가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외치는데 이게 단순한 허무주의가 아니라는 해석. 아, 정말 놀라웠어요.
네네. 여기가 진짜 핵심입니다. 강연에서도 강조하듯이 그 히브리어 헤벨, 헛되다는 말이요. 이게 무가치하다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실체가 없다, 손에 잡히지 않는다, 안개처럼 스쳐 지나간다 이런 의미에 가깝다는 거예요.
아, 안개처럼.
네. 그러니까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들, 예를 들어 돈, 명예, 권력 같은 것들에 너무 과도하게 집착하지 말라는 강력한 권고인 셈이죠. 오히려 전도서는 바로 그 유한함, 덧없음을 알기 때문에 영원을 갈망하기보다는 지금 여기 신이 허락하신 이 현재의 삶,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일하는 이런 일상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것. 이것이야말로 진짜 지혜고 선물이다. 이렇게 역설하는 거죠.
와, 그러니까 행복을 미래의 어떤 목표 지점에 두는 게 아니고요. 안개처럼 사라질지라도 바로 이 순간의 경험 자체를 감사히 여겨라. 이런 거군요. 행복을 좇는 행위 자체가 오히려 행복을 밀어낸다는 그런 역설이네요.
정확합니다. 강연의 결론도 딱 그거죠. 행복을 인생의 최종 목표로 딱 설정하는 순간 현재의 모든 삶은 그 목표를 위한 수단으로 그냥 전락해버린다는 거예요. 행복을 강박적으로 추구할수록 오히려 더 불행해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한다는 거죠. 그래서 행복은 우리가 삶의 과정에 충실할 때, 그럴 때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결과물 혹은 부산물에 가깝다. 이런 통찰입니다.
오늘 우리는 행복에 대한 강박관념에서 좀 벗어나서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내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전도서의 지혜를 통해 되새겨봤습니다.
행복을 막 찾아 헤매기보다 지금 내 앞에 놓인 것들을 제대로 경험하고 누리는 연습, 이게 필요해 보입니다.
네. 어쩌면 행복이라는 게 우리가 도달해야 할 뭐 화려한 목적지 이런 게 아니고요. 매일의 아주 작은 순간들 속에 이미 희미하게 이렇게 스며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 중요한 건 그걸 알아차리고 음미하는 능력, 또 부족한 것보다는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, 이게 아닐까 싶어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미래의 더 큰 행복을 기다리기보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온전히 누리고 감사할 수 있는 작지만 소중한 선물은 무엇인가요? 잠시 한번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